그 직책이 뭐야? 정보과?
아니 무슨 용무로 오셨냐고요?
왜 물어보냐고 당신. 당신이 물어볼.
아니 지금 시끄럽게 지금 방송하고 계시니까.
시끄러워? 내가 어? 대한민국을 고치려고 교육방송 중이야 지금.
왜 물어보잖아요.
시끄러워?
무슨 방송 중이시냐고.
하지 마세요.
어?
어디다 손을 대요?
하지 마세요.
당신이 어디다 손을 대요?
아니, 하지 마세요.
어디 신분이 어디다 손을 대요?
하지 마시라니까.
손을 어디다 대냐고? 어? 어디다 손을 대고 하지 마라 해. 어? 아니 손을 어디다 대요?
자꾸 촬영하지 마세요.
어허, 손목을 잡어.
촬영하지 마세요.
손목을 잡어.
촬영하지 마세요.
손목을 잡어.
촬영하지 마세요.
손목을 잡어.
촬영하지 마세요. 촬영하지 마세요. 촬영하지 마세요.
핸드폰 갖고 갈게요.
촬영하지 마세요.
핸드폰 갖고 갈게요.
촬영하지 마세요.
너 소속이 어디게?
촬영하지 마세요.
경찰이요?
네.
경찰이요?
네.
경찰이 왜 이걸 그래?
영등포 정보과입니다.
어?
촬영하지 마세요.
어? 어허이, 힘 좋네.
촬영하지 마세요.
어?
따라다니지 마시고 촬영하지 마세요.
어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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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이.
오, 촬영하지 마시라니까.
경찰이 임무가 뭔데 그래? 어?
하지 마세요.
어허, 손가락, 손가락질, 제대로 말하고 나왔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라고요.
경찰 지도 단속 경찰 지도 단속 나왔어.
하지 마시라고요. 하지 마시라고요.
어허이, 왜, 나도 움직이겠다 이거요.
지도단속이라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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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움직여주겠다 이거.
자꾸 시비 붙지 말고 공무집행방해하지 마십시오.
공무집행인가 이게, 제대로 말아 이거요.
계속 좀 찍어봐.
어? 예, 찍어, 찍어, 찍어.
이거, 손도, 뭐, 이것저것 법대로 처리하든지 하겠어.
응. 법대로 처리해. 예?
이게 좀 안 되겠어.
법대로.
한번 찍어줘봐요.
당신들만, 아니, 당신들만 법 있나?
찍어줘봐요.
당신 법.
찍어서 이거를 좀 해줘봐요. 계속 그거 하는 그런, 그 비디오 찍어봐요.
아이, 뭐야 이게? 법대로 하라니까 이게 폭행이네 이게. 어? 법대로 하라고.
계속 따라다니는 거하고 좀 찍어서 하자고요.
어? 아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끝까지 집에까지 따라갈 테니까.
119 신고 하자고요.
예, 찍어 놓아서. 어? 예, 당신 집에까지 난 따라가서, 따라가서, 고소고발은 물론 모든 것을 조치하겠어.
좀 해주세요. 계속 해주세요. 계속 해주세요.
아니, 턱없는 소리 봐라 이게. 어디다 폭력이야 이게. 어? 이게 어디다 폭력이냐. 경찰이, 어? 민간인을 폭력해? 너 뭐야? 어? 어디다 당신이 뭔데 정보과 순경이 나한테 뭐 물어볼 권한이 있어? 나한테 물어볼 권한이 있어? 우리 시민 5천만 시민이 경찰
선생님, 이거 찍지 마세요.
공직
제가 연락 드린 거잖아요. 들지 마세요.
법적으로 뭐야 그거 뭐 돈 받겠다는 건데 돈 받아.
들지 마세요.
어? 저 5천만 중에
돈 받는다는 게 무슨 말이죠? 돈 받는 게 무슨 말이죠? 돈 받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뭐라고? 아, 뭐, 아유, 돈을 다, 제가 손 대지 마셔.
경찰관이 돈 받는다는 얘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손 대지 마셔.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어허, 당신이 이렇게 배짱 좋아?
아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니, 그 돈 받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힘 있어?
아니, 잠깐만, 돈 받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그럼 뭐, 아이고, 저 추송에서,
아니, 그러니까 돈 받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가까이 오면 나, 어디 가까이 와?
오, 왜 이러세요?
어디 밀어 어디를.
<laughs> 여기 촬영하고 있어요.
나도 철저히 응징하겠다.
촬영하고 있어요.
하라 이거요. 예?
촬영하고 있어요.
예, 나도 나를 뭐요, 법대로 해서 돈 받아가라 이거요.
아니, 무슨 돈 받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당신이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여.
아, 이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에, 당신이 다 왜 달라붙어?
하지 마시고.
에, 나를 끝까지 추적해서 당신 보고 갈 권한이 있어, 책임이 있어, 의무가 있어, 사명이 있어.
하지 마시고.
이게 그게 힘이냐 우리가.
무슨 상황.
왜 놔두니까 너희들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이거요.
하지 마세요.
어? 웃기는 소리 마라.
공무원들 일 이렇게 하는데 하지 마세요.
나 여권 넣겠다 이거요. 어? 당신들 여권 늘어왔다 이거요. 어라라 어디다가 여권 넣겠다 이거요.
저희들 다 있잖아요. 하지 마시라니까요.
어?
촬영하지.
여권 넣겠다 이거요. 여권 넣겠다 이거요. 여권 넣겠다 이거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어디다가
일하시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좀.
누가 방해요? 누가 방해요?
이게 지금 계속 방해죠, 이게.
시민을 너희들을 한마디 할 권한도 없다 이거요.
왜 돈 받는 사람이 그거예요.
웃기지 마라 이거요. 하자 이거. 재판장에 가서 한번 이번에 해보자 이거요. 어디다가
좀 하지 마세요. 촬영하지 마시라니까.
어디다가 어디다가 우리가 시민을 촬영할 권한 있어. 그 제대로 근말하고 5천 일어서자 이거요.
저도 이렇게 촬영할 권한이 없잖아요.
어? 5천만 일어서자 이거야. 너희들 공직기가 이건 신뢰도 이점이 꼴찌 이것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지도하고 집어넣자 이거요. 예, 집어넣자 이거요. 이게 업무야 이거. 우리가 집어넣자 이거요. 예? 예, 우리가 집어넣자 이거요. 우리가 집어넣자 이거요. 예, 웃기는 소리 하는 거야. 여기 집회 시작 전까지는 내 끝까지 따라붙었어.
하지 마시라고 하시나요?
예? 에헤이, 당신이 하지 말란다고.
하지 마시라고 하셔요.
당신이 하지 말란다고. 연합뉴스 이것 좀 찍어봐요.
아니, 하지 마시라고 하잖아요.
에이, 웃기고 앉았네. 에이, 이거 경찰이 나를 잡는데 이거. 어? 웃기는 소리 마라. 끝났어 당신 인생. 내가 선포한다. 끝났어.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끝났어.
아니, 협박하시는 거예요?
끝났어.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아, 진짜 인생이 끝났다는 게 협박하시는 거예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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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감력 이하 14만 다 끝났어. 뭐 이따위가 있어 이게. 에? 어디다가 겁박이야 이게. 에? 손 공갈 경찰이.
아니, 선생님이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에? 아니 이 양반들 우리에게 할 뭐가 있어.
하지 마시라니까요.
손 공갈 아니면 할 게 없다 이거야. 예, 찍어서 그대로 다 한번 이거 재판해 봅시다. 예, 해보자고.
하지 마세요.
예, 예, 똑바로 보여줄게. 얼굴을 보여줄게.
하지 마세요.
어디다가. 예? 예. 그러자도 영등포서장 오동근이 이명재, 예? 여러 번 걸려있어 이 사람아. 예? 예. 그 어디야 뭐야. 예? 버스 안에 가서 하루 종일 있고 식당에 가서 하루 종일 있고 이것들이 어떤 건 여기서 저 위퉁 먹고 싸우러 가자고 하고 어떤 건 정보계장을 한 뒤에 와서 밟아요 이게.
아니, 뭐, 하지 마세요.
예? 예, 담배 딱 피고 앉아있는 정보계 한번 당해봐. 국민이 어떤 사람도 알려줄게.
지금 정부계장이 담배 피우신다고요?
야, 튀어 이 사람아.
정부계장이 담배 피우신다고요?
에레를 어디 달려붙어.
오, 오.
어디 달려붙어.
<laughs> 아니, 지금 누구예요, 누구 찍고 계신 거예요?
어? 당신 때리려면 때려봐. 어디 자꾸 왜 다 달래붙어. 너는 달래붙고 나는 못 달래붙냐? 어? 응징하겠다 이거요. 어?
지금 뭐 협박하시는 거예요?
네가 왜 달래붙어? 경찰이 다 달래붙어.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어? 협박. 에이, 말 잘하네.
예?
순 말 잘하네. 말 잘해.
아니, 무슨 말이에요? 찍지 마세요.
에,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찍지 마시라니까.
너한테 밀려서 내가 나가냐? 에이, 웃기고 앉았네. 웃기는 소리 마라 이게. 예, 아이고, 웃기는 소리 마라 이게. 예? 이게 어디 와서 이게 협박이 이게.
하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어레어레 손, 따라오지 마.
제가 언제 그걸 하셨죠? 오, 왜 이러세요?
따라오지 마.
찍지 마시라니까.
어레어레 어디 겨부터.
아, 찍지 마시라니까.
네가 어딘데 겨부터 여기고.
찍지 마시라.
어? 어디 겨부터? 여기 저 황교안이 순경이냐 네가?
제가 기업 붙는 거 아니잖아요. 하지 마세요.
네가 황교안이 순경이야?
하지 마세요.
어? 그럼 왜 그래? 어? 네가 뭔데 그래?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순경 이런 일 하는 거야? 순경 이런 일 하는 거냐고? 어? 이거 당장 쫓아내자고 이거.
저 정보관입니다.
쫓아내.
하지 마세요.
정보를 얻을 게 나한테 정보 얻을 게 있냐? 여기 정보 얻을 게 있어? 야, 이 사람아, 정보 같은 얘기하죠.
지금 제가 시비 붙는 거 아니잖아요.
정보 거 다 해체하자는 게 대한민국 5천만이야. 맞아, 가자.
선생님이 지금 그러신 거잖아요.
웃기는 소리 마라. 어? 당신은 내가 해치울게. 어? 해치울게. 이 어디다 찍어서 겁박이야 이게. 에? 이게 겁박 아니고 뭡니까? 에? 예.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찍지 마세요.
에이. 에. 에. 아니, 당신이 뭔데? 나는 취재할 권한도 있고, 어? 당신, 예? 모든 걸 했어 우리 국민은. 어? 최고 지도자야. 우리 국민 최고 지도자야. 어? 최고 교육자야. 어?
나중에 또
아, 무슨 배짱 있어 이 양반이. 여러분 한번 이 양반 배짱 있는지 힘 있는지 한번 봐보라고. 초등학교 동창부터 한번 아이고 주먹깨라. 이 양반들 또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지가 먼저 움직여요. 예? 이런 정보를 갖고 있어 이거. 어? 이렇게 가봐요. 어? 아, 이거 안 움직여. 대단해. 예? 싸움 못해요 이 양반. 못해요. 이 정도 싸움으로 싸움하자고 하면 경찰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이 조지세요. 민감령이도 현재 경찰들이 쫓아내세요. 이런 순경 쫓아내세요, 여러분이. 그래야 경찰 바뀌지 안 됩니다, 이거. 민감령이도 14만이 고소고발해서 쫓아내세요. 이거 쫓아내야지 여러분이 삽니다. 예? 이게 뭐 이런 경찰 있어. 예? 예. 14만 경찰이 이 경찰 쫓아내도록 합시다. 예.
하지 마시라니까.
예, 겨붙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 당신은 근무할 자격이 없어. 어? 없어.
에? 사람 잘못 봤어. 5천만이 그 너희들 적인 줄 아냐? 어? 쫓아내자고 이거.
마스크 쓰고 말씀하세요.
아이, 걱정 마셔. 어?
마스크 쓰고 말씀하세요.
마스크 순경 걱정 마시라고. 에? 아이고 뭐 어디. 그래서 나랑 얼굴 익혀줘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게 김석현. 에?
아유, 만지지 마시고요.
에? 너는 만지고 나는 못 만지게. 알았어, 안 만져라는 법대로 하는 사람 그만하세요.
언제?
몰아붙이지 마세요.
예, 뭐라.
떨어져서 얘기하세요, 선생님.
그래, 당신들이 뭐라 왔잖아. 에? 어디 있어? 이게 뭔데 그 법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어? 이게 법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어? 지 맘대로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 민감령이가 오히려 나를 엮어 넣으라고 한다 이거예요. 어? 이 양반 하는 꼴에 나를 민감령이가 이걸 엮어 넣으란다 이거예요. 어? 세상에 이런 경찰이 있어 이거. 여러분, 이 양반을 여러분이 이거 다 초등학교 때부터 다 뒤져서 깜빡 보냅시다 이거. 현재 경찰들이 이거 아주 보나마나 이거.
무시한 사람들이라고.
예, 정보관 이거 아무, 예, 이거 정보관이네 이거.
당신은 누구요?
정보관. 예?
경찰이요?
조작을 해요 이거.
여기 연락해보고 같이 이렇게 해갖고
예, 헛된 짓을 엄청나네. 예? 황교안 경찰이요? 예? 황교안 경찰이요?
연락하세요. 저희 지침 받은 거 없으니까.
지침을 받아야 들어가는 이런.
여기 시설 보호 요청이 돼 있어요.
아, 그건 그렇고 탑방한 사람이 지침을 받아야 들어가다니.
그래. 아니, 이분은 보호할 요청, 아니, 이분을 보호하지 않아야 돼?
시설 보호 요청이 돼 있으니까 저희들은 여기처럼 만약에 오시려면,
아니,
아니,
예?
순경,
지침에 세상.
아니 여기 오시려면 여기 그 당직자하고 통화를
이분은 보호하지 말아. 이분은 때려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시고.
이분은 당신이 때려.
쫄만이고 당신 이 사람보다는 조금 나아 보이는구만.
이게 어디서, 이따 경찰 있어.
근데 그렇게 무시해요?
에? 뭐가 이렇게 하찮아? 에? 뭐가 이렇게 하찮아? 하찮아 내가? 에? 하찮아? 하찮냐고?
저는 선생님 어르신하고 얘기하기 싫어요.
예, 싫다고 우리가 가만히 있어.
예.
취재를 하든 우리가 지도 단속을 하든 너 다 당신 같은 사람들 다 쫓아내겠다 이게.
삿대질하고 몰아붙이지 마세요.
깜빵 보내겠다 이게. 우리가 하는 일이 그거지 뭐야. 누가 경찰 깜빵 보내? 우리가 보내지. 어? 해봐. 예, 집에서까지 쫓아가서 공공연하게 내가 쫓아버리겠다 이거. 어디서 이따 왜 밀어볼라 밀어보시오. 어? 얼마든지 하시오. 어? 그런 거 겁날 것 같으면, 어? 대한민국 건달 다 오라 그래. 아이고, 뒤에를 싹 밀어. 어? 어? 뒤에를 싹 밀어요 지나가는데. 아이고, 겁도 없어. 예, 예. 윤두건 순경은 뭐야?
아, 예, 오늘 저쪽으로 좀 들어가 주실래요?
예?
저쪽 여기가 또
아, 윤두원 순경 뭐냐고. 예? 채증 많이 하셔. 예? 다 자기 정권에는 채증 제일 많이 한 순경, 채증 제일 많이 한 순경 상주도록 내가 할게. 예? 뭐 이 겁주는 거지 이게 뭐 아무 쓸데없는 거 말이야. 예? 한번 당해봐. 경찰 아무 권한 없는 거요. 여긴 좀 아시네. 예? 의무뿐이 없어. 의무뿐이. 우리는 당신 집에 쫓아가도 상관없어. 예? 다 뒤져봐도 상관없다고. 그냥 민간인이요.
괴롭히지 마시고 저리 가세요.
예? 그런데 왜 이렇게 까불어? 어? 나이가 어려. 내가 당신보다 학력이 낮겠어? 주먹이 없겠어? 주먹이 없어서 당신한테 비하겠어? 어? 뭐야 그게? 예? 아니 경찰님, 내가 이 양반은 주먹으로 맞을 것 같아서 피하겠어요?
아, 네.
배짱이 없어서 피하겠어? 예? 이 교육 좀 시키세요. 아니
나 알잖아. 예? 내가 종로에서 왔잖아요, 제가.
알아. 너 거기를 막 글쎄 좋은 분들은 <laughs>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뭐 어디 가나 좋은 분들이 계신데, 예?
그만해, 그만해. 에이. 에이. 내가 맨날 종로에서 봤잖아. 그만.
저런
이제 그만하셔. 아니,
진짜
내가 지금 종로에서 승진하고 이리 왔어요. 그만하셔.
승진했어요? 지금 계속
그만하셔. 그만하셔. 우리 무슨 서울에서 그죠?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가서? 시설 경비, 경비하는 경비를 여기 의정이고, 의정이고, 아니야, 여기 정상 경비.
경기대 아니 청와대 이종민 경비
여기 정상 경비가 있어요.
경비대장
정상이라고 내가.
황교안하고 틀려.
아니야. 시설을 보호를 요청했기 때문에 정상 경비가 다 어디 가서 민주당하고 여기 정상 경비 두 개가
도와드려야지.
그만하죠.
나도 도와드려야지.
가만히 있어서 우리들 상관없어.
얼굴만 보면 알지. 인격으로 하세요, 인격으로. 사실은 경찰 당할 수뿐이 없어, 지금. 예? 이런, 기준, 그 기준을 자기들이 정해놓고 하는 건데, 안 돼요, 그러면 세계적으로 난 바꾸자는 거죠.
고향이 구여요, 고향이.
나팜 가서 나 그 초등학교 때 거기 소풍 가서 나팜 빠졌었는데. <laughs> 물도 없대, 별로.
그 아니, 그러면 삼성문하고 만나야지. 낙상에 떨어지는 건 없어.
아니, 물도 별로 그때 갔어요.
고래가 다 갖고 다니는 거, 그만하죠.
알았어요.
예.
언제 가서 부모님 살아계시면 가서
다 돌아가셨어요. 우리 아버지 살아계셨어. 85세, 어머니 90, 어머니, 아니, 95세 어머니가 93세 6세 돌아가셨어요. 내가 모시고 살았어. 서울에서.
착하네.
아유, 너무 좋지. 내가 모시는데.
아이, 경찰 이미지가 나는 완전히 벗어나.
그만하죠.
하여튼, 그래.
네, 그만, 딱 여기까지.